그 아버지 노래 중에 좋아하는 노래 혹시 있어요?
어, 많지만
네. 한 소절 불러줄 수 없어요? 기타도 있는데. 네.
어, 사랑의 썰물.
사랑의 썰물, 차가운 너의 이거잖아요. 이별의 말이 A 마이너. 그치? 왜 내가 알려주고 있어 지금?
네.
G는 네.
차가운 너의 이별의 말이
A 마이너. C.
마치 날카로운 비수처럼
왜 내가 다 알아? C. 어. 그렇죠.
내 마음 깊은 곳을 찌르고 마치 말을 잃은 사람처럼.
여기까지?
예.
아, 알겠습니다.
아, 죄송합니다. 아,
아, 이거를 아빠가 봤다면
아빠 미안해.
이게 그 정도로 이렇게 어려운 거였니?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어요.
네, 아, 아니 조금 제가 아무래도 부모님이니까 좀 이런 질문이나 이런 게 좀 갑자기 들어오면은 긴장하게 되더라고요.
네. 네. 네.
네, 그래서 네, 네.
아, 부모님, 아빠 노래니까 더. 그 아빠한테 영상편지 하나 남겨주세요.
어, 아빠 보고 있지? 어, 그때 삼촌이 기저귀도 <laughs> 갈아주셨고, 어, 아무튼 이렇게 삼촌이랑, 아, 형님이랑 같이 한 무대에 올랐어요. 네, 자랑스러운 아들입니다. 그쵸? 네.
형님 잘 키우셨습니다. 네. 축하드려요.
<laughs>
이 프로그램은 엘포인트와 함께합니다.